예, 평소에 여러분들 이렇게 커피 좋아하시는 분들 특히 예쁜 커피잔에 커피를 먹고 싶다, 뭐, 그리고 또 커피잔이 이렇게 마음에 들거나 멋지거나 그러면 이렇게 소장하고 싶은 그런 생각이 있지 않나요? 저도 늘 그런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그래서 뭐, 그 다이소에 가서도 이렇게 커피잔 예쁜 게 나오면 또 이렇게 만져보기도 하고, 또 유심히 보기도 하고, 또 백화점에 가서 이렇게 그릇 같은 데 가서 이렇게 커피잔 마음에 드는 게 있나 하고 이렇게 뒤적뒤적 보기도 하고, 뭐 그렇게 해본 적이 몇 번 있어요. 그래서 제가 그런 생각을 딸한테도 했는지 어쨌는지 모르겠는데 아마 딸도 그런 마음을 알고 있었는지 갑자기 저한테 커피잔을 선물해 줬어요. 그래서 여러분한테 자랑하려고 <laughs> 커피잔 가지고 왔습니다. 한번 보려고요. 아, 이게 구겐. 그냥 아주 좋은 건 아닌가 본데, 제가 이런 걸 평소에 좀 이렇게, 그전에는 맥심 커피 뭐 이렇게 프림 있는 커피를 자주 먹다가 요즘에는 프림 있는 커피를 안 먹고요. 그냥 블랙 커피를 많이 마시게 되니까 그 양을 조금 더 많이 먹게 되거든요. 그래서 잔이 컸으면 하고 이렇게 했었는데 어디 한번 볼까요? 볼게요. 구겐, 페이퍼 세라믹? 그러니까 국산 도자기에서 나온 것 같아요. 구겐이에요, 구겐. 페이퍼 세라믹 구겐. 어디 원했던 커피잔인지 한번 보겠습니다. 뭐 그냥 여기다 이렇게 담아갖고 갖다 줬거든요. 이렇게 열고, 헉, 우와, 색깔 너무 예뻐요. 오, <laughs> 내가 원했던 색깔이고 원했던 사이즈예요. 오, 너무 예뻐요. 어, 정말 커피잔 마음에 안 들, 이렇게 마음에 드는 커피잔 구하기 쉽지 않잖아요. 너무너무 좋아요. 뭐가 이렇게 여기 이렇게 커피잔이 있고요. 우와, 우와, 잔도 있어요. 잔도 있어요. 이렇게 너무 이뻐요. 마음에 들지요? 마음에 들어요. 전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색깔도 예쁘고 내가 원했던 거예요. 이거 뚜껑도 이렇게 덮을 수 있고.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우리 딸이 어떻게 이런 내 취향을 알았지? 고마워, 딸. 네네네네. 제가 선물해준 거 자랑하고 싶어서 오늘 올리는 거거든요. 여러분 축하해주세요. 너무 예뻐요. 마음에 쏙 들어요. 색깔도 마음에 들고요. 사이즈도 마음에 들고요. 이렇게 무게감도 적당하고, 이렇게 커피 잘 마시는 사람한테는 이런 거 하나쯤 갖고 싶거든요. 근데 제가 있는 커피잔도 우리 그 작은 딸이 영국에서 보내준 게 있어요. 근데 그거보다 더 이렇게, 그거는 근데 약간 두툼하고 투박하고 영국식이에요. 근데 요거는 사이즈하고 그 깊이하고 무게하고 다 적당히 맞고, 이 뚜껑이 또 특히 마음에 드는데요. 이렇게 커피 안 마시고 남아있을 때는 약간 덮어놓고 다른 볼일 보고 다시 와서 이렇게 마시게 되고, 너무 마음에 들어요. 딸 고마워. 여러분 어때요? 여러분들도 마음에 드시나요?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오늘 기분 좋은 저녁이 될 것 같습니다.
여러분, 제가 커피잔 자랑한 거 다 같이 <laughs> 축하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 이게 맞아요, 맞아요. 구겐. 제가 한 세트 더 사서 우리 집에도 비치해 놔야 되겠어요. 그래서 친구들이나 손님들이 오면 제가 블랙커피를 많이 마시니까 연하게 해서 마실 때 이게 사이즈가 아주 적당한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 네, 네. 이따가 커피 마시는 여기다 타서 한번 마셔보면서 다시 올릴 수 있으면 또 한번 올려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